뭐야, 뭐?
저게 궁금해요.
뭔데요?
저도 뭘 보고 얘기하시는 건지.
뭐야? <laughs> 뱀이야?
뭐 있어요?
벌레 엄청 많아요.
아, 이 벌레예요? 무슨 벌레예요?
뭔지 모르겠어요 지금.
어머머.
먹어봐, 혜수야.
네?
맛있어 보이는데?
약간 그 인사동에서 파는 그
맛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
꿀타래 같이 생겼다.
이걸 처음 보시나 봐요.
근데 예쁘다.
예쁘다.
네.
오, 이거 봐봐, 이거 진짜.
애벌레랑 곤충들은 많이 나왔는데.
어.
루트릭스 여러분들입니다. 이거 드디어 깨끗하게 정리했어요. 이분들 아침부터 오셔가지고 엄청 고생을 해주셨습니다. 근데 여기가 벌레가 되게 많았대요. 그리고 내가 본 칼하트 워크 팬츠 목수 바지 입은 사람 중에 제일, 제일, 제일 멋있네. 이거 봐. 리얼이거든. 신발은 뭐예요? 대표님?
이거요? 그 레드윙, 레드윙.
레드윙? 그지? 저게 리얼이지. 이 팀이 진짜 무조건 잘 될 수밖에 없는 게 저 같이 일하시는 직원분들이 다 이런 거 덕후야. 벌레, 뭐 풀 이름 다 알고 몇 개는 여기서 뜯어갔어. <laughs> 여기서 뜯어갈 게 있다는 거 아니야. 저런 데는 잘 돼. 열정 갖고 하네 진짜. 좋아서. 레전드. 와, 진짜 캐터피네.
그쵸.
와, 예쁜 거 봐. 얘 뭐예요? 죽은 거예요?
아니요. 이게 제 추정에는 박각시나방 종류의 애벌레. 여기 잡고 있는 거 보세요.
어, 그러네.
<laughs> 이게 지금 무서워서 이거 하나 잡고 지금 나 살려라.
우와.
나 자기네들이 더 무서운데.
<laughs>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추석 끝나고 봬요.
I check, check, I check it out one time.
네. 캐터피 가져갔어. 키운다고. 실화임. 너 캐터피 이만한 거 나왔어.
진짜? 아, 진짜요?
어. 자, 오늘 에피소드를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한테 안내드릴 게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실제로 물어보시기도 하고 제가 너무 예뻐서 너무 좋아서 최근래에 맨날 차고 나온 버닝하고 있는 이 목걸이 우리 글로리어스에 입점했습니다. 짧게 설명을 드리면 이 목걸이는 삼신다이아라고 하는 88년부터 시작한 국내 최고의 다이아몬드 전문회사에서 제작한 다이아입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삼신다이아 안에 그린 다이아라고, 이거 랩 다이아몬드거든요. 이거는 이제 연구실에서 실험실에서 인위적으로 키워진 다이아고, 랩 다이아와 진짜 다이아의 차이는 같은 다이아입니다. 이것도 다이아, 진짜 다이아인데 고도의 장비를 통해서만이 이제 구별이 가능하고, 대신에 가격은 일반적인 다이아몬드보다 30% 70% 싼 가격이고, 그리고 이제 왜 다이아몬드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블러드 다이아몬드라고 해가지고 이거 막 이제 아프리카에서 채굴하는 비윤리적인 노동 착취를 통해서 채굴되는 경우가 많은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lab grown, 연구실에서 길러진 다이아니까 그럴 걱정이 없죠. 게다가 삼신 다이아라고 하면은 저희 우리 글로리어스에서 추구하는 목표, 그때 얘기했듯이 디자인이 그렇게 세지 않고 무지지만 퀄리티라든지 원단이라든지 이 자체 재질에 더 집중하자는 저의 glorious 철학과도 딱 맞아떨어지는 그런 굉장히 오래된 회사라서.
부르셨어요?
아니요?
누가 소리를 질러서.
그래서 제가 이거를 되게 추천을 예전에도 추천을 한번 드린 적이 있잖아요. 그 발렌타인 영상에서. 근데 이걸 이제 들어왔습니다. 왜 방에 안 불렀어?
왜 부르신다 그랬어?
내가 언제 불렀어?
아니, 누가 밖에서 소리 지르고 오신 건데?
아무튼 제가 이걸 좋아하는 이유는 이 길이가 예술입니다. 티셔츠 라인에 살짝 걸치면서 이렇게 들어가기도 하고 튀어나오기도 해서 언뜻언뜻 보이는 그 subtle함 기억나세요 여러분들? Subtle함이 정말 마음에 듭니다. 이렇게 막 티나지 않잖아요. 남자가 해도 과하지 않는 거지. 그 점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 해석하고 있는 거랑 제가 하고 있는 거랑 길이가 달라요. 길이에 따라서 가격 차이가 조금 있습니다. 남자 거는 아무래도 이제 길다 보니까 조금 더 비싸고 여자 거는 길이가 그러니까 14K 금이고 0.1캐럿 다이아가 들어가다 보니까 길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재료가 다르게 들어가겠죠. 제가 하고 있는 건 제가 체격이 크다 보니까 제일 긴 거 50cm짜리를 48cm짜리 고리에 껴서 하고 있고요. 이 친구가 하고 있는 거는 42cm짜리를 지금 40cm 고리에 끼고 있어요. 이거 무슨 말인지 모르시겠는데 홈페이지 보면 잘 나와 있으니까 그런 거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그러니까 길이에 맞춰서 하면 된다. 제가 생각할 때는 남자면은 제가 한 거는 길 것 같고 이게 너무 길면 안 돼. 너무 이렇게 축 늘어지면 안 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이게 딱 붙냐와 늘어지느냐의 그 중간 단계가 와야지 이렇게 혼자 찼을 때도 되게 subtle하고 여러 개 차면 레이어드 할 때 딱 존재감이 딱 드러날 수 있는 그런 길이거든요. 그래서 일반적인 남자분들은 그냥 일반적인 47cm짜리가 일반적입니다. 이건 50cm짜리고요. 맞죠?
네.
여자들은 이거 하면 됩니다. 42cm짜리, 42cm짜리 이거 하면 됩니다. 예. 그리고 다이아몬드의 커팅이라든지 세팅도 세 발, 이게 발이 4개면은 다이아몬드가 작은데 이 발만 많이 보일 거 아니에요. 근데 이거 세 발로 하는 그 장인들이 만든 그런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새끼 지금 걸렸다. 걸렸다. 빵 터졌다. 거품 쫙 뺀 가격으로, 물론 가격이 비싸지만 비싸지 않는 가격이고, 그리고 우리 지금 glorious 팀이 이거를 할인을 또 귀금속은 할인 안 되는 거 아시죠? 그것까지 받아와가지고 저희가 가능한 최대한 approachable하게 만들려고 노력을 했으니까. 그리고 이런 거는 또 굉장히 오래 가지 않습니까? 이게 뭐 디자인이 있어요? 뭐가 있어요?
맞아요.
그죠? 그냥 하나 있으면 계속 쓸 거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들어가 보시기 바랍니다. MD 만족하십니까?
근데 이게 진짜 가격이 진짜 괜찮은데 좀 비싸다고 느끼실 수도 있는데 타사에서 사는 거 생각하면 브랜드 값이 없으니까 10월 3일까지 추석 전까지 하니까 네.
맞아요. 아, 이거 무한정이 아니야?
추석 기간까지
추석 기간 동안만 해요.
아, 그래요?
할인을. 그래서 추석 때 용돈 받으시면
알겠습니다.
선물용으로 엄청 좋은 것
칠로.
그래, 여자친구 선물하면 이거 싫다는 사람 없어.
같아요. 예, 샤누기다. 진짜 너무 좋아요.
진짜 금의 다이어에 이런
그니까요.
커플템으로 엄청
받으면 무조건
길이
괜찮죠.
좋지.
없고.
선물용으로 완전.
진짜 없어요. 뭔가 부담스럽지 않고 적당한 마초미를 같이 잃지 않을 수 있다. 죄송합니다.
자, 이제 브이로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Go! Go!
초대받은 사람만 갈 수 있어요.
병풍 아니라고?
아니죠.
그 유튜브가 15주년이 됐다고 해가지고 유튜브 15주년 행사가 신라호텔, 무려 신라호텔 영빈관에서 하는 행사를 오늘 지금 참석을 합니다. 또 안 갈 수가 없잖아요. 저희 직장이기 때문에. 근데 이제 그런 데 가면은 항상 각오를 하고 있는 거죠. 병풍이다. <laughs> 병풍으로서 역할을 충실하고자 그런 느낌으로 지금 가고 있는데 해수가 아니라고 하네요. 우리 셋이나 가도 되냐 근데? 얘는 뭔데?
아니, 못 들어갈 수도 있어.
그 제가 이거 그래서 안경 씌웠습니다. 좀 너무 짐승새처럼 보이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laughs> 제 안경인데요. 예, 확실히 달라 보이죠? 이게 너 좀 눌러야 돼.
뛰어가야 돼.
뭐야, 깜짝이야, 깜짝이야. <laughs> 예?
오늘의 착장 소개.
아, 예. 아, 오늘 셀린 자켓.
빠바바. 셀린 자켓 가을이었습니다.
네, 가을이 왔습니다. 네, 릭오웬스.
아, 티셔츠 릭오웬스 쓰시고 신발 릭오웬스고 바지 발렌시아가 다 저도 있는 거네요.
네, 리고엔스 바지 발렌시아가.
이건 뭔가요?
아, 이건 제가 만든 거예요.
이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 <clears throat> 너무 이쁘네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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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니
<laughs> 아니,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시킨 거 아니에요? <laughs> 너무 이쁩니다. 네.
아닙니다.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그 신라호텔 영빈관 가기 전에 여기는 한남동에 있는 프레데릭 말 플래그십 스토어입니다. 프레데릭 말이라고 굉장히 niche 향수인데 제가 추천드리는 향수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플래그십 스토어가 전 세계에서 처음으로 서울에 생겼다고 해가지고 서울이 진짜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 지금 왔는데 이거는 사실 광고는 아니고요. 해수가 인스타로 광고를 할 건데 이거 해수 꼬치가 들어가는 거라 잠깐 이거 찍고 <laughs> 그런 가는 느낌으로.
비가라드 향 딱인데? 나한테?
무슨 향이요?
비가라드?
비가라드요?
네.
영언니 저희 여기 지금
거긴 안 돼요.
아, 여긴 안 돼요.
일로 오세요.
<laughs> 손을 씻어볼 수 있어. 왜냐면 향수기 때문에 여기가 뭐 저기 뭐야 핸드 솝도 있고 body wash도 있고 이런 거.
어, 내가 한 게 이건데 너무 좋아.
그래요?
향.
비가라드.
맡아보세요.
이렇게 하면은 카메라라서 제가 <laughs> 이분 살아 계시네.
맡을 수 있잖아. 맡을 수 있잖아요.
이 눈으로 아직 괜찮네. 나 이제 어떻게 해? 빨리 해 이제. 네가 뭐 어떻게 하는데?
일단은 바깥에서 하나 있어야 될 것 같고, 저 냄새 맡아보는 데 있잖아요.
어떻게 하냐고요? 이렇게 디렉터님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이렇게 해주세요.
이거 해달라고요? 야, 너무 위험한데 이거. 자, 오케이. 자, 이제 신라호텔 영빈관 가서 앙병풍띠. 자, 해주세요. 와, 처음 가본다. 나도 처음 가본다 여기는. 와, 레전드네 여기. 정신 개 없어. <laughs> 정신 개 없어.
네, 메인 행사 곧 시작됩니다.
그런 거 안 보고. 어!
대박이다.
찍고 있구나.
로비와 전시존에 계신 참가자분들께서는 지정된
1100만?
기다렸어요.
객석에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다렸어요.
1100만이에요?
네네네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게 하나 더?
어?
안녕하세요. 육신맨입니다. 여기 너무 인싸 파티라 죽겠어요.
아, 네. <laughs>
지금 첫 번째로 아는 사람이 있어서 진짜 숨통이 트이는 기분이에요.
아, 그런 거예요. <laughs> 살이 많이 빠졌는데.
네, 살 좀 뺐어요. 그때에 비하면.
아, 예, 안녕하세요. 아, 예. 대통령이다.
하셨나요? 아, 정말 너무 멋지지 않나요?
Supporting businesses and startups in their global endeavors.
예상을 하였는데 맞을까요?
Procussions.
자, 여기 왔는데 생각보다 유튜브 중점적이라기보다는 구글 중점적이라서 구글이 하는 비즈니스라든지 앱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약간 살짝 훈화 말씀, 아까 전에 육신맨님 말씀처럼 훈화 말씀 느낌이었고, 이제부터 곧 6시부터 이제 네트워크 파티라고 해가지고 여기 있는 계신 분들이랑 이제 크리에이터들끼리 어울릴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있다고 합니다. 근데 저는 좀 약간 벌써 지금 내가 어제 잠을 너무 못 자가지고 요즘에 제가 잠을 못 자요. 요즘에 일이 많아가지고 잠이 너무 부족해서 머리도 지금 너무 아프고 토할 것 같고 좀 몸 상태가 컨디션 좀 안 좋거든. 가지고 저희는 여기서 퇴각. 구글 암튼 15주년 레전드로 축하드리고 사랑합니다.
어디?
내려가서 해볼까? 한 명이 내려가야 될 것 같은데? 아름다운 노을이 지길래 잽싸게 드론을 날다가, 물론 다 허가는 받고 날리는 겁니다. 근데 얘가 원래 충돌 감지 기능이 있어가지고 그걸 충돌 감지를 하는데 전선에 이거는 얘가 감지를 못하네요. 그래서 지금 저 친구가 저 아래 내려가 있고 제가 이 인스타 360 채를 이용해서 저걸 쳐가지고 떨어뜨릴 생각입니다. 과연 성공할지. 이게 될까? 와, 이거 어떻게 낀 거야? 오!
오!
오! 야, 내려간다. 너 차 잡았니?
조심해.
이거 원이 나와?
아니, 안 나와.
이것마저 걸려버려. 오. 한다, 넌다. 네. 이것마저 걸려버려.
근데 조심하세요, 저 지금.
이것마저 걸려버려. 잠깐.
오.
오. 오. 할 수 있어.
조심해, 원이.
할 수 있어.
오. 조심해.
오. 오. 오케이. 오. 오케이.
조심해. 오.
오케이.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들어와, 들어와. 어깨가 너무 아파. 오케이.
하면 당연히 해드려야죠.
자, 시그마걸 iconic 표정 갑니다.
네, 해보겠습니다. 네.